반갑습니다, 여러분. 더청우입니다. 여러분, 제 손에 있는 바로 이 제품, 파이프 안전 커버. 말 그대로 파이프를 보호하고 사람을 지키는 충격 방지 완충재입니다. 안쪽은 가볍고 충격 흡수력이 뛰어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바깥은 노랑, 검정, 경고 패턴 테이핑으로 시인성이 탁월하죠. 주차장, 공장, 학교, 어린이집, 물류창고 어디든 부딪히면 위험한 곳엔 필수입니다. 여러분, 설치도 매우 간단합니다. 양면 테이프로 안에 붙이던지 아니면 겉에 케이블 타이로 감아주면 끝! 가볍고 유연해서 누구나 손쉽게 설치할 수가 있어요. 장점은 충격 흡수, 사고 예방, 간편한 설치, 그리고 뛰어난 시인성. 하지만 모든 제품에는 장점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장기간 압력을 받으면은 쿠션력이 떨어질 수가 있고요. 불에 약합니다. 장기간 햇빛이나 직사광선에 노출되면은 삭거나 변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설치하실 때 습기나 매끄러운 배관에선 미끄러질 수가 있습니다. 요 점은 꼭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전은 사소한 것부터 시작됩니다. 예, 여러분, 파이프 안전 커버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